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될 것을 예견하셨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두 달쯤 앞에 두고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노래를 짓게 하십니다. 모세의 노래 전반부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노래의 말씀은 전달의 호소력이 있습니다. 탕자와 같은 우리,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탕자가 진정한 회개를 한 것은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동행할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 샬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나만의 간증이 있을 것입니다. 나의 노래, 나의 찬양을 하나님을 향해서 올려드릴 때 우리의 믿음은 강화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친밀해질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새 노래를 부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